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거리에 울려 퍼지는 캐럴 소리가 반갑기도 하지만 매서운 추위만큼이나 얼어붙은 경기와 고환율, 고물가에 마음이 무거운 분들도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 가운데 한 명으로서 연말이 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송구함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각자 자리에서 치열하게 오늘을 살아가고 계신데 정작 정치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준비해왔는지 반성하게 됩니다. 우리 편은 무조건 옳다는 철저한 진영 논리로 국민을 갈라치고 지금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면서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떠넘기는 오늘만 살자는 식의 현 정치 상황에서 용감하게 할 말을 해왔는지 할 일은 해왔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워지듯 우리는 다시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개혁신당은 이천이십사 년 창당과 함께 총선을 치렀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통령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동안 선거를 통해 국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지지와 응원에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에서는 더욱 성숙하고 발전한 개혁신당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낡은 여의도 정치의 문법을 깨고 오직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용감하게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가족, 연인, 이웃들과 나누는 따뜻한 온기로 그 어떤 난로보다 다복한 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웃을 일이 더 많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